이천십사 년 제일 회 우리밀 축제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일 회 우리밀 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우리밀 축제 오덕식 위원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제일 회 우리밀 축제에 참석을 해주신 모든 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풍양면은 상강중학과 인근 지역 회령포의 볼거리와 낙, 낙동강 주변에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으며 토속 음식으로 황토색 짙은 우리 밀과 한우 고기가 많이 알려져 있어 시장 활성화와 주민 소득 증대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양면은 대표적인 축제를 만들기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준비를 했으나 공교롭게도 세월호 참사로 인한 주변 여건이 맞지 않아 본 행사를 대폭 축소하여 간단하게 진행함을 널리 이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내년부터는 우리 밀의 영농조합법인에서 우리 밀 확대 재배는 물론 토속적이고 특별한 체험거리를 개발하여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축제를 개최할 것을 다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밀의 영농조합 법인이 더욱 활성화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특별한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에, 우리 밀이 성공적으로 이렇게 저 정착됨으로써 어, 이 지역에서 이제 쌀을 쌀과 밀이 이모작을 되고, 그래서 이제 농가 소득이 좀 증가되고, 또 거기에 올라서 어, 우리 밀을 이제 어, 탈곡하고 가, 가공하고 다시 국수까지 만드는 이 차, 삼 차 아, 산업까지 겸함으로써 아마 이 풍양 지역의 예, 농가 소득은 좀 크게 좀 증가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밀은 수입된 밀보다가 면역력이 상당히 강하고 항산화 효능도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수입산보다는 우리 밀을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예천의 농산물도 단시 생산해서 판매되는 그런 단계를 벗어나서 가공되어서 유통되고 특히 많은 관광객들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우리의 밀, 우리 밀 음식도 잡숴보시고 같이 밀체험도 하는 그런 전형적인 육 차 산업의 전진기지가 이곳 풍양에 있는 우리 밀 영농조합 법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처음 시작은 약간 미약하지만은 앞으로 더욱더 큰 발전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해마다 이곳 축제 현장을 찾을 것으로 확신해 마지 않으면서 오덕식 대표님을 중심으로 한 풍양면 우리밀의 영농조합법인 더욱더 큰 발전이 있으시고 오늘 큰 행사도 멋지게 잘 마무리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우리 식량과학원은 이 식량 안보를 위해서 그 식량 자급률 제고를 하는 그런 연구, 즉 다시 말하면 벼 육종이나 밀 육종, 그 다음에 맥류, 콩, 뭐 여러 가지 육종을 하고 그걸 통해서 수량을 높이고 또 재배 기술을 개발하고 그걸 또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이냐, 부가가치를 높여서 농업인의 소득을 향상시킬 것이냐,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하는 그런 기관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예, 그래서 작년에 여기 왔을 때하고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이제 저희들도 더욱더 여기 이제 전력을 해서 지원을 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빵이라든지 이런 걸 단지를 연결하면 상당히 또 육 차 산업 브랜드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것은 이제 건강밀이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이 관광주막을 이용해서 누룩까지도 앞으로 사업이 잘 안 되겠나 우리 단지를 만들 겁니다. 여기도 예천 예, 내년, 내년에는 이제 당연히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요 대통령이 봤을 때는 이 누룩까지 이렇게 예, 예. 여기는 고소밀에 대한 성김을 쓴다마는 요거는 이제 전주에 있는데 사실 여기도 고소밀과도 토끼 감방하고 되지 않겠나 싶어서 품종을 해봤는데 요거는 내년 다시 한번 더 해봐야 됩니다. 예.
빨라요.
아 그래 저거 부르다. 아, 형님 그 저거 하니까 안 하니까.
있잖아.
뒤에 품으로 안 나오는데. 야 이때 이때 빨리 이거 포장해야 되는데.
아 그럼 이게 형님.
다 끓였나? 다 끓였네.
같이 가이가. 물 좀 갖다 대봐요.
이 목매는 요즘 말로 하자면은 전기기 턱인데 벼나 보리를 넣고 좌우로 흔들면 홈이 돼 있어서 이게, 이게 빠지니까 파이다. 밑으로 이제 쌀이, 쌀이나 보리가 나오게 됩니다.
신도청 시대를 열어가는 경북투데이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